선생님, 우리가 느낌 있다 또는 느낌 없다.
네.
느낌 있는데 이런 말을 쓰잖아요. 느낌이 뭐길래 있다 그러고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이 뭐길래? 그 정도가 아니야. 느낌이 가장 중요하고 느낌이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야. 우리가 느낌이 없어. 그러면 알고 바라고 꾀하고 이루는 모든 일이 사라져버려. 우리가 지금도 당장 느낌이 없어 봐요. 뭘 못해요? 아는 일이 안 이루어져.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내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알고 바라고 꾀하고 이루고 하는 온갖 것들은 다 뭐냐? 느낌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다, 행복하지 않다, 즐겁다, 괴롭다, 이것도 다 뭐예요? 바탕은 느낌이야. 느낌이 없다면 내가 뭐가 즐겁고 뭐가 괴로워요? 우리는 온갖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즐겁고 괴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느낌으로 이어져 있을 때만 오 즐거워, 오 괴로워 한다는 거지. 그러면 아는 거, 사람보다 요즘에 더 많이 아는 게 있어. 뭐가 더 많이 알아요? 컴퓨터 안에 있는 것들, AI 같은 건 사람보다 더 많이 알아요. 사람이 집어넣으면 다 걔는 알고 있잖아. 처리할 수 있잖아. 근데 컴퓨터는 뭐냐면 자기 스스로 느끼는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때 자극을 수용할 수는 있지만은 사람이 느낀다는 것은 그것이 바로 자기 삶의 제일 밑바탕이 된다는 거예요. 컴퓨터가 우리가 느끼는 내용을 집어넣으면 걔는 그게 앎의 형태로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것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이렇게 할 수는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에게 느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출발하는 바탕이다. 그럼 사람만 그럴까? 바퀴벌레, 뭐 예를 들면 개, 뭐 온갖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이 생명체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느낌을 바탕으로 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단계에서는 그 느낌을 알 수 있는 단계가 온다는 거지. 우리가 이제 나무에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탁 이렇게 했다 할 때는 내가 볼 때 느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느끼서 안다는 단계까지는 못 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나 풀 이런 거는. 근데 예를 들면 우리가 바퀴벌레를 갖다가 뭘 탁 이렇게 했을 때는 걔는 느껴서 아는 단계까지 간다는 거지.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말하는 신경계통이라는 게 발달돼 있어야 된다는 거지. 거기다가 이제 중추신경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은 느껴서 아는 일을 아주 이제 잘하는 것들이지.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느끼는 일에서 비롯한다 할 때, 그럼 느끼다가 뭘까? 느끼는 일, 느끼다가. 본래 느끼다는 늦이다 또는 늦이다예요. 늦이 있어야 돼. 늦에서 비롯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뭐냐 하면은 온갖 것에서부터 이제 늦이 비롯한다, 나온다. 그걸 우리가 이제 요즘 말로는 이제 자극이라 그래요. 뭐 모든 자극이 이제 나온다. 그 자극을 우리가 느낀다고 그러는데 한국 사람은 그걸 늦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제
받침이 어떻게 돼요? 늦.
나는 그걸 이제 치읓으로 써. 근데 이제 요즘 한국 사람이 이제 쓰는 말에는 그 늦이 들어가 있는 말이 있어. 그게 느닷없이야. 사람이 뭔가 느껴서 알려면 느닷이 있어야 되는데 느닷없이 내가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그 느닷이, 느닷없이는 느닷이 실제 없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넋이 없는 것처럼 느끼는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게 느닷없이야. 누군가가 내 와서 내 뒤통수를 하나 탁 쳤어. 그럼 느닷없이 당한 거지. 내가 지금 눈앞에 있는 것들은 내가 예를 들면 그것들에서 비롯하는 넋을 내가 느껴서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느닷없이 이거는 넋의 씨앗, 나한테 지금 뭔가 앎이 일어나는 또는 느껴서 아는 일이 일어나는 그 느낌의 씨앗, 넋의 씨앗이 없는 걸 우리가 느닷없이라고 그래. 그 말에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 넋과 느닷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느끼다는 말 자체가 넋이 드러나서 그것이 제대로 구실하게 되는 것을 느끼다 그러는 거예요. 느끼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제대로 안 이룰 때 우리는 느닷없이. 그래서 이제 아, 느끼는 것도 느낌의 씨앗, 느닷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아까 질문드린 느낌 있다, 느낌 없다 그런 말들이 결국에 느낌의 씨앗이 있다 없다 이런 얘기겠네요.
그게 나한테 왔다. 와서 지금 앎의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러니까는 실제는 온갖 느닷이 우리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 가운데 내가 느끼고 싶은 것 또는 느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만 느닷으로 받아들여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놓은 데 보면은 나를 둘러싸고는 온갖 종류의 빛깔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온도라든지 뭐라든지 느닷들이 있지만은 자극들이 있지만은 나는 내가 살아가야 되니까 나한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느닷 있게 받아들여 가지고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은 느끼다는 말은 사물에서 비롯하는 넋이, 그것이 나에게 들어와서 느낌으로 일어나는 것, 그걸 느끼다라고 말하는데, 그럼 느끼는 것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는 느껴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느껴서 알므로 인해서 이제 뭐가 생겨요, 머릿속에? 아르마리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느낌 가지고는 우리가 예를 들면 아르마리가 안 생기는 거예요. 느낌을 알아봐야만 아르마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느껴서 안 것들이 우리 머릿속에는 알알이 막 이렇게 박혀 있는 거지. 그게 알다예요, 한국말에서. 안다는 것은 느껴서 안 것이 낱낱이 알들로 머릿속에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뭐 박혀 있달까 하는 것이 그 안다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사물에서 넋이 비롯하는데 그 사물 그 자체를 느껴서 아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또 말하느냐? 사물이 있어, 하나 있어. 그걸 우리가 뭐냐면은 감이 있다. 그 다음에 감이 온다. 감이 잡힌다. 감을 잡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넋이라는 것은 사물에서 비롯하는 넋을 우리가 느껴서 아는 것이라면은 감이 있다, 감이 온다, 뭐 감이 잡힌다, 감을 잡다 할 때 그 감이라는 것은 그 사물 그 자체, 전체성을 우리가 느껴서 알아가는 과정이고, 내가 그걸 감을 딱 잡았다 그러면은 내가 내 나름대로 그 사물을 다룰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을 잡았다는 말을 안 써. 느낌이 잡힌다는 말도 안 써. 느낌은 넋이 비롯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과정이니까 어? 느낌이 있어. 그럼 약간, 약간 감이 있어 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 다음에 느낌이 오네? 그는 감이 오네 하고 비슷해. 그러나 느낌은 거기서 끝나고, 앎의 단계에서 끝나고, 감이 잡힌다. 그럼 내가 그걸 예를 들면 다룰 수 있는 힘까지 내가 갖게 되는 거예요. 감을 잡았다 그러면 내가 내 나름대로 그걸 제대로 다룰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느끼다에서는 이제 넋이라는 게 초점이 돼 있고, 감을 잡다, 감이 있다 했을 때는 감이라는 거, 그게 초점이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감이라는 게 뭐라고 그럴까? 그 감은 대상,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그 성질 이런 걸 말해. 그 감이 어디 나오느냐? 신랑감, 뭐 장군감, 뭐 예를 들면은 뭐 옷감, 뭐 물감 할 때 그 감이야.
옷감,
옛날에 그걸 감 그랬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떤 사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성질을 내가 느껴서 아는 일을 제대로 해 나가면은 어? 감 잡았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을 고를 때 어떠고 또 신부를 고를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감을 잘 잡아야 돼. 감을 잘 잡아야 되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이 감이 어떻게 됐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나름의 감을 뭐라고 그러냐. 옛날에 깐이라고 그러고 깜냥이라고 그랬어. 사람은 그 감의 양을 저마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저 사람은 깜냥이 저거밖에 안 돼. 그러면 저 사람의 감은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요약해 보면은 우리가 느낌이 있다. 그때는 이제 넋이 있다는 거지. 넋이 나에게 다가온다. 그러면은 사물에서 비롯하는 그 자극인 넋, 그것을 바탕으로 내가 이제 느끼는 일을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되는 거, 느껴서 아는 일을 하는 거고, 사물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성질 이런 건 우리가 이제 감이라고 본다는 거지. 거기서 이제 넋이 나오지만 감 그 자체를 우리는 감이, 그러니까 느껴서 알게 되면 감이 있다 그러고, 그게 감이 온다 그러고, 감이 잡힌다 그러고, 감을 잡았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자전거 타려면 어떻게 하죠? 자전거 배울 때 감을 잡아야만 자전거를 타는 거야. 한번 예를 들면은 자전거 타고서 아 요렇게 하면은 뭐 한다. 느껴서 아는 거 가지고는 자전거를 못 타요. 감이 잡힌다는 것은 내가 그것을 딱 내 몸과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다룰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거다. 그럼 우리가 이제 알겠죠? 느끼다, 알다, 감 잡다. 그러면 이제 한국말에서 이제 느끼다 그러면 여기 그 느끼는 게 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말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은 늦다라는 말이야.
늦다요?
늦다. 늦다. 나는 오늘 뭐 학교에 늦었다 할 때 늦다. 왜 이런 게 늦다라는 말을 그 느끼다 하고 이게 연관되어 있까? 늦과 연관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늦다 그러면은 언제나 늘 그게 늦으면은 그 딱 그런 걸 늦다라고 이름을 지으면 좋은 거지. 그러면 세상에서 언제나 늘 늦은 게 뭐가 있겠어요? 느끼는 일은 언제나 늘 늦어요.
그래요?
그렇죠? 내가 예를 들면은 옛날에 심각한 그 감을 갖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썰어서 말린다고 해서 감을 이렇게 감 껍질이 약간 저기 그 미끌미끌 하잖아. 여기 지금도 여기 좀 있어. 뭐냐? 우리가 칼을 이렇게 칼로 뭘 썰다가 칼로 손을 여기 탁 뱄어. 내가 손을 뱄다는 것을 느꼈을 때 어떻게 돼요? 그때 내가 뭐를 아이고 그러지. 그 늦는 거야. 이미 벌어지는 일과 그걸 느껴서 아는 일 사이에는 시간의 간격이 있어. 그 되돌이킬 수가 없는 거야.
뭐 요런 거, 그때는 심각했었어요. 이거. 막 병원에 가가지고 막 하고 했는데 그건 그렇고, 제일 우리가 안타까울 때가 언제죠? 자동차 이렇게 몰고 다니다가 뭐 이렇게 부딪히고 뭐 하는 거 있잖아. 또 자동차에서 그 파킹하다가 어디 부딪히고 하는 거. 떨컥 하면 끝이야. 느꼈을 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난 거야. 그러니까 늦다는 뭐냐? 언제나 늘 늦게 일어나는 일. 그게 늦이야. 느끼다야. 그러니까 우리는 늦는 것은 느껴서 아는 일처럼 언제나 뒤에 일어나는 거야 해가지고 늦다라는 말을 쓰고, 그러면 이제 늦다 그러면 사람들이 당연히 물을 거 아니야. 나보고 빠르다가 뭐냐 그러면은 빠르다도 뭔가 그 말을 만들어 쓴 잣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한국 사람 뭘 보고 빠르다 그랬을까요? 아기가 태어났어. 살아야 돼. 또는 예를 들면은 뭐 강아지가 태어나서 살아야 돼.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그들이? 숨 쉬는 것은 강아지 뭐 예를 들면 때리지 않아도 숨 쉬는 거 강아지들 절로 해. 사람만 이제 예를 들면은 막 이렇게 아기를 탁 때려주기도 하지만은 강아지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그게 엄마 젖 빠는 일이야. 애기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언제나 늘 빨리 일어나는 거, 제일 먼저 일어나는 거, 그게 빠는 일이야. 그게 빠르다야. 근데 언제나 늘 안타깝게도 늦게 일어나는 일, 그거는 바로 우리가 느껴서 아는 일이 늦다야. 그래서 한국말에 이제 느끼다, 늦다, 늦다 또 반대쪽에는 사람이 빠르다. 그러니까 늦다와 빠르다가 다 어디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우리 몸에서 뭔가를 느껴서 아는 일은 언제나 늘 늦게 일어나는 일이고, 우리가 뭔가 살려고 살아보려고 막 엄마 젖을 빠는 것은 언제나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야. 애기들이 자기 스스로 뜻을 가지고 알든 모르든 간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겠어요? 빠는 일이에요. 그거 아니면 큰일 나요. 애기들은 신통하잖아. 태어나서 좀 있으면 젖을 물리면 지가 빠는 거예요. 그게 빠르다요. 그게 한국 사람들이 말을 만드는 방식이고, 또 앞으로 들어가면 아까 그랬잖아요. 사물에서는 넋이 비롯한다 그랬고, 사물 자체는 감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우리가 느끼는 일이고, 느낌이 오는 일이고, 감이 있는 일이고, 감을 잡는 일이고 하다는 거지.
애기들이 느낌이 빠르네요.
그렇지. 그 왜냐하면은 그거 아니면 못 살게? 그러니까는 신기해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걔네들은 그럼 준비를 안 했느냐? 준비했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 양수 이런 걸 가지고 이 먹는 걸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미 걔네들은 태어날 때 이게 힘이 되게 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젖을 먹이는 그 이 여자들 있잖아요. 그 젖이 잘 나오겠어요? 근데도 얘네들이 그걸 막 빨아서 엄마 젖을 빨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른 거지. 그래서 사는 거예요.
고맙습니다.